이 양, 양질 전환의 법칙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질적 변화를 위해서는 먼저 양을 채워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뭐 영어나 중국어 등의 외국어 공부도 요가나 달리기 같은 신체 트레이닝도 그렇고 그렇지만 이 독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이 어, 이 양이라는 게 어느, 이, 어느 임계점을 넘어서야 그때부터 질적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달리기, 달리, 달라지기로 결심하면서 책을, 물론 그러한 이유도 있, 있겠지만 사실 어렸을 때부터 뭐 제가 친구라의 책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아주 어렸을 때는 왕따였기 때문에 혼자서 위인전 같은 것을 읽으면서 그 책 속의 주인공들이 내 친구들이었던 것, 어떤 것, 것이, 거죠. 그, 물론 신문도, 그 신문도 즐겨보곤 했는데, 제가 아버지가 항상 읽어, 읽고 나면 저도 한번 호기심에서 그 신문을 본, 본 적이 있, 있고 지금도 정기적으로 신문을 구독하고 있, 있거든요. 아, 물론 인터넷 신문이 아니, 아니라 오프라인 신문으로, 신문으로요. 그러니까 이 왜냐면 온라인 상엔 없는 게 오- 이 오프라인, 오프라인 상엔, 상에 있거, 있, 있거나 뭐 그- 있기도 하고 그래서 아 그렇다고 뭐 무슨 뭐 부록 같은 게 따로 온다는 거- 온, 와서 그런 건 아니고 어찌되었든
손님 팔십이 번 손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 뭐 그래서 라떼이기 때문이라고 해서 그 그냥 종이신문에 익숙해서 그렇다고도 그런 그렇게 볼 수도 이 볼 수는 있을 것입니다. 아무 아무튼지간에 이 제가 시- 어느 날 신문 사설 중에서 이러한 기사가 있었, 있었습니다. 이 서울대 교수가 신입생에서 들려주는 주는 이야기의 요지인데 이 대학 시절 학, 학점도 중요하고 자격증을 따는 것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이십 대의 책을 천 권만 읽어봐라. 인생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
<clears throat> 이 글에 또 눈이 번, 번쩍 뜨여졌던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난 나 역시도 바로 이거, 이거라고 하는 명확한 목, 목표가 생겼던 거죠. 물론 그전에도 꾸준히 책을 읽었는데 주로 위, 위인전이나 지리책만 즐겨 읽다가 시나 소, 소설 같은 문학 장르의 책들, 책도 주로 읽기 시작했던 거죠. 그렇게 차츰 성장하면서부터 천권 읽기를 목표로 하, 하, 목표로 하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시인은 옥중에서 마, 만 권을 읽었다는 얘기에 또 다시 눈만 아니라 귀, 귀까지 솔깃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 제가 또 취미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소설을 쓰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이거 개인 계정, 계정의 채널명을, 채널명이 체인지 근대사였거든요. 근데 원래 이게 사실 제가 소설 제목이, 이, 이, 제목이, 제목이 이거든요. 제가 인터넷을 설치하면서 제가 종이 원고로는 마지막으로 집필했던 원고이기도 합니다. 근데 흔히 뭐 어떤 사람은 이걸 작품이라고도 평가하는데 그건 내 너무 거만하는 것 같아서 그냥 원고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이제 책, 책, 이 책을 읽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동기, 동기부여로 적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미 나는 이십 대 전후에 반드시 이루, 이루, 이루겠다는 자, 다짐을 하루에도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그 실행을 하, 하, 실행을 하, 하곤 합니다. 이렇게. 그렇게 내 청춘을 이십, 독, 독서로 보냈다면 이제는 삼십 대 이후에는 쓰는 것으로 것, 것을 갱년기라고 <laughs> 하게 또 이루, 이루고, 그러니까 그 지금도까지 사실 쓰기는 사십 대까지 이어왔었거든요. 그러다 나이 오, 오십 문턱에 들어서면서 유튜브로 전업, 전업했는데, 이렇게 이걸 사실 이 보이는 성과보다는 보이, 보이지 않, 눈에 보이지 않는 자신이 읽는 것, 것, 것이 중요하다고 하다는 생각이 들기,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학, 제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일기를 썼는데, 그렇게 매일 잠, 잠들기 전에 일기장 구석에 그날 읽은 책 제목과 몇 번째, 그리고 그 날짜와 뭐, 나, 날짜와 날씨 등을 적어, 적었던 적이, 기억이 있습니다. 아, 물론 초등학교 때는, 초등학교 때는 그림 일기장이라고 해서 그림을 곁들여서 하루 일과, 일과를 그냥 그림으로 표현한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또 간혹 이 보는, 이 모든 것이 멈추는 듯이 전율이 이끄는 문장을 만나기도 하- 하는데, 그런 문장들은 따로 필사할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재미없는 책이라도 도저히 끝까지 읽을 수 없, 없을 정도라는 나름의 한 줄 평이 뒤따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서히 책을, 책을 보는 눈을 길렀던 거죠. 그, 그, 그래 제가 지금까지 책을 쓴 것, 처음 책을 쓴 것이 원래 한창 백수로 있었을 때 신학교 선배 목사님께서 한 직업, 한 직장을 소개하, 소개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에덴, 에덴 복지, 복지재단이라는 곳인데, 제가 장애가 있다 보니 대부분 장애인 직원들을 모아놓고 봉투를, 봉투를 생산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때, 그때 이 사장님께서 이 사장님도 물론 지체장애이시거든요. 근데 보면 사연을 듣고 보니 이전에 국가대표 유도 선수였더라고요. 그러다 훈련 도중에 사고로 목을 다쳐서 그렇게 전신마비가 되었는데, 그 후로 자신이 자신과 같은 일을 하고 싶어서 일을 할 수 없는 처지의 장애인들을 위해서 자신이 일자리를 만들어야겠다고 이렇게 다짐하고, 그렇게 해서 일군 사업장이 장이 바로 복, 그 복지재단이었습니다. 예전에 이 기사도 나왔더라고요. 원래 서울 한복, 한복판에서 이 시설을 만들려고 했는데 당시 주민들이 시위까지 하면서 그, 그런 기사가 나면서 그러다 정부 지원을 받았, 받, 받았더라고요. 저 경기도 파주의 뭐 한강, 한강변이 보이는 곳에서 그곳에 자리를 잡아서 오늘날에 이르렀던 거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그 후에 내막은 이어서 나머지 마, 마무리 커피를 마무리로 마시면서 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용은 천이백 줄 알았잖아. 천이백. 여기 삼종이잖아. 이렇게 급격히 더 많이 나와. 이용은 얼마 안 하는데 여기는 사백 퍼센트 나온다니까. 창원지에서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가끔은 좋다고 봐야 돼, 여기는. 있지.
음.
여기가 서구청이에요, 인천 서구청. 그러면 이제 여기는 산이요. 산이고 여기는 바로 여기가 없죠. 근데 여기 어딘가 모르는데 전철이 서구에 딱 있어. 전철이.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김포로 빠져가는 거야. 얘가 김포. 얘가 강화단대. 얘가 효성동. 이렇게 돼 있네, 산이. 그러니까 여기는 청라. 음. 아이고, 거기서, 거기서
음.
그래서 제가 미안해서 그래서 이상문 준다고 계속 막 이나면은 돈 아껴줄 줄 알았어. 항상 아니 항상 막 그러는 거야. 뭐 낼 게 있으면 항상 항상 막 막 말해서 귀찮아서 막 낼 거에 대한 돈다고 처음에 막
여보세요?
갚았을 때 좀 뭐라도 달라고.